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분 중 이순신 장군님을 빼놓을 수가 없죠. 광화문 사거리에는 이순신 장군님의 동상이 있는데요. 이순신 장군님이 우리나라를 지켜주는 것처럼 큰 칼을 차고 계십니다. 앞에는 조그맣게 거북선과 북도 보이네요. 지하에는 세종 이야기와 마찬가지로 충무공 이야기가 있는데요. 성웅 이순신 장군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. 세종 이야기를 지나 충무공 이야기의 문을 들어서면 이순신 장군님에 관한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임진왜란에 쓰신 난중일기와 묵과급제 교지를 볼 수 있어 더욱 실감나게 당시의 이순신 장군님에 대해 알게 해줍니다. 소설 칼의 노래를 통해 접한 난중일기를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. 충무공 이야기에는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았는데요. 거북선 조립 체험을 할 수 있어서 아이들의 교육 자료로도 좋아 보였습니다. 게임을 통해 노젓는 체험도 할 수 있었고요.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좋아할까요? 또 다른 게임인데요. 해전에서 포 쏘는 체험할 수 있어서 재밌어 보였는데 앞에 분들이 열심히 하고 계셔서 차마 하진 못했네요. 임진왜란이 발발된 배경과 7년의 해전사를 복합 영상을 통해 볼 수 있어 웅장하고 멋진 느낌을 주었는데 한편으로는 침략에 대한 슬픔이 생각났습니다. 이순신 장군이 사용했던 장검과 무기들을 볼 수 있었는데 사람 키만한 장검이 생각보다 커서 더 신기했습니다. 저걸 어떻게 휘둘렀을지.
이순신 장군님에 관해 알고 싶다면 충무공 이야기를 둘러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많은 볼거리와 체험할 것이 있어 재밌고 신기한 곳이었습니다. 충무공 이야기를 나와보니 세종문화회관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. 입구도 동일하니 여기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끝나고 점심을 먹으러 종로에 있는 이문설렁탕집에서 국밥을 먹었는데 보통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고기가 적더라고요. 다음에는 꼭 특을 시켜 먹어봐야겠어요. 먹어봤는데 고기는 크고 맛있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또 나홀로 VR 여행에서 만나요.